오늘 보면은 이 바나바는 2인자로 사는 것에 주저하지 않아요. 도리어 2인자로 있기를 자처합니다. 근데 이런 자세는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거예요. 세상에서는 만년 2인자로 있으면 아이고 저 무능력한 사람 아직도 과장이래, 아직도 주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오늘 보면은 바로 이 바나바는 2인자 되기를 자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나바의 이름이 특이해요. 앞으로 읽어도 바나바, 뒤로 읽어도 바나바예요. 그러니까 바나바는 이름 그대로 속과 겉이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. 하나님 앞에서 그 신앙의 그 정결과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. 또 바나바는 진정한 피스메이커였어요. 그래서 우리가 선교할 때나 직장이나 또 그 직장의 팀원들과 회의할 때나 또 조직 내에서 이 바나바와 같은 사람, 중재하는 사람, 그런 둥근 네모가 필요해요. 그냥 명령 내리는 사람, 그냥 예예하는 그러한 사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의견을 조화시키고 둥근 네모가 되어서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바로 이 리더가 되어야 됩니다.